볼게요. 줄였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ing를 붙일 거예요. 얘도 없어요. 그럼 graduating from이 되겠죠? 이해가 된 거죠? 접주동을 줄이면 어떻게 된다? Graduating from high school 이렇게 된 거예요.
예.
내년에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게 되면 태호는 원했습니다. To become 전문 farmer <laughs> 농부가 되기를.
제 미래인가요?
오, 우리 트랙터 사고 경운기 사고, 그치? 땅은 누가 있나? 시골에 할아버지 할머니 땅 물려받는 사람 없어요?
민준이.
누구야?
저요.
어, 그래요? 오, 좋은데? 그런데 그는 결코 말하지 못했대요. Never니까 부정의 의미입니다. Not이에요, not.
그래서 어디 건설했어요?
몰라요. 결코 말한 적이 없습니다. Anyone, 누구에게도. 왜 someone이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부정문에서는 any를 적기로 했죠. About it, 그것에 관해서. 얘는 농부되는 거.
예.
it이 의미하는 건 농부되기.
농부대기.
이게 좀 어려워요.
농부대기.
He worried. 그는 걱정했다.
What?
걱정하는 거는 ed가 붙어야 해요.
이.
<clears throat> Worrying이라 그랬어요? Worried라 그랬어요?
Worry.
Worried. 그는 걱정이 되었어요. 왜? That 이하 때문에.
money.
그의 부모님과 친구들이 will not understand. 이해를 할까봐 못할까봐. 못할까봐. 걱정이 된 거예요. 요거 잘 따라왔나요? 요번에 wanting의 ing 쭈루루룩 쉼표. 이거 무슨 구문?
분사구문.
분사구문 줄어들었죠?
네.
늘려볼까요? 다시? 그러면 접속사 as 주어 두고 태우니까 he ing 지우라 그랬죠?
Is.
네.
접주동 할 때는 ing만 지우고 그러면 시제만 빌려올까요? 무슨 시제죠? 과거 시제니까 wanted 이렇게 된 거죠.
과거.
Wanted.
To clear는 그대로고 분사구문 wanting 안 붙으면 안 돼요.
예.
애들이 가장 많이 헷갈리는 게 뭔지 알아요? 선생님 wanted라며요. 아니, as he 다음에만 wanted고 as he가 없이 줄어들었으면 뭐라고 해야 돼?
네. What?
Wanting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왜 A가 두 개예요, 근데?
어디?
H.
착한 사람 as로 보이죠?
네.
저는 H로 원래 보였어요.
현성이는 A가 두 개로 보였나 보죠? 아아.
네.
네.
아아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네, to clear.
아, 네, 근데 A.
여기서 clear의 뜻은 정리하다예요. 뜻이 중요해요. 정리하다. 그의 생각을 정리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태우는 결심했다. Decide to take a day trip. 요거 뜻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당일치기 여행을 뭐라 그래?
Day trip.
Day trip이라 그래요. 뭘 타고? 기차 타고.
기차.
기차.
누구랑? By himself. 혼자서. 그럼 무슨 대명사?
혼자.
재귀대명사의 무슨 용법? 재귀용법.
재귀용법.
뜻은 혼자서. Him이다, himself다? Himself.
Himself.
그래서 얘는 그냥 별표예요. 이 문장 별표예요.
네.
시험 문제는 방금 이야기한 접주동으로 이렇게 내거나 아니면 이 문장을 문장 삽입하기로 냈었어요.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이 문제.
메이 틀려가지고 그렇지.
아니,
<laughs> 아, 저 새끼 좀 봐라. 어, 너, 씨.
아니 개그 친구 그냥.
아, A 틀려서 별표다?
아, 아니 분사구문 아니,
아, 엄청 문장 삽입으로도 많이 냈어요.
예.
자, 누구 뒤에 있었다? 걱정한 거 뒤에 있었다. 걱정한 거 뒤에 이제 생각 정리하러 간 거예요. 이제 기차를 탑니다. 그는 말했어요. 이 complete의 뜻이 뭐예요? 완벽히, 완벽히 stranger, 모르는 사람한테 말했어요. 처음 만난 사람한테. sitting, ing, 앉아있는 현재 분사. beside는 옆에라는 뜻이야. 옆에, by랑 next로 바꿔 적을 수 있어. 그 옆에. 태우겠죠? 누구에 대해서? 그의 문제에 관해서.
그
잘 따라오고 있는 거죠? sitting은 현재 분사. 얘도 많이 냈어요, 시험 문제. had no idea는 생각이 없다가 아니라 모른다로 번역합니다. 뭐 했다? 몰랐다. 그 다음 여기가 중요해요. 동사 다음에 나와 있는 의문사는 간접 의문문. 자, 제가 한 말 그대로 따라해 주세요. 시작.
동사 뒤에 나와 있는
동사 뒤에 나와 있는 의문사는 간접 의문문. 이해됐죠? 누구 뒤에가 중요하다고요?
동사
동사 뒤에. 아이디어가 아니지 않냐고. 아이, no라 그랬잖아, no. 동사 뒤에 있는 거야. 그럼 의동주다, 의주동이다?
의주동.
의주동이다. 시험 문제 엄청나게 많이 낸다.
보이스도
엄청나게 많이 낸다. 분명히 이거 why did he do라고 냈는데 왜 틀렸어요? 하고 모르는 친구도 꽤 많을 거예요. 학교 선생님이 시험했다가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해놨는데 답을 찾지 못해요. 뭐가 틀렸는지 모르는 친구가 대다수일 거예요. 이 문장은 주동관계가 아니라 동주관계이기 때문에 틀린 문장이에요. 됐나요?
네.
However, 그런데 그는 느꼈습니다. Much better, better가 비교급. 일단 felt better야. 기분이 더 좋다라는 뜻이고 better는 비교급 강조. 어라이바 스머프야 한번 가볼까요? 시작. 어라, 이바, 스머프야. 무슨 급 앞에 쓰인다? 비교급 앞에 쓰이는 아이들. 원래 뜻도 다 없어져요. 얘네가 무슨 급 앞에 있을 때는, 비교급 앞에 있을 때는, 무슨 급 앞에?
비교.
비교급 앞에 있을 때는 원래 뜻들도 다 잃어버려요. 얘네들은. 딱 하나, 훨씬이라는 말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얘는 훨씬이에요. 훨씬 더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는 he, 그가 got off, 내리다. 뒤에 off 붙어 있는 거까지 부사라 그래요. 기차에서 뭐 할 때? 내릴 때 기분이 상당히 좋았어요. 아, strange냐 strangely냐고 내는데 문장에 이렇게 쉼표 앞에 문장에 이렇게 주어 동사도 없이 혼자 쓰이려면 부사이고 문장 전체를 수식합니다.
분사구문이
아, 분사구문 아니죠. 형용사가 없으니까.
아닌 거 알아요.
아, 왜 화를 내고 그러지? 오케이. 충분히 이상하게도, 이상할 땐?
치과.
아니, 치과죠. 우리는 종종 낯선 사람한테 말합니다. 무엇에 관해서? 우리의 문제에 관해서. 누구처럼요? 태우처럼.
전치사 후치사.
쟤 좀 어떻게 좀 해봐.
전치사 파전치사.
저 정도는 재밌어야지, 얘가.
<laughs> 네.
그렇지? 전치사, 전부치사 뭐 이런 거.
네.
그리고
그렇지? That 그것은 여기서 말한 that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우리도 낯선 사람에게 말을 해보는 것. 이해가 됐죠? 의미하는 거. 그것은 because 뭐 때문이다. 이것은 우리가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바꿔 적는 건 아까 했어요.
걱정할 필요
그죠? Don't need to 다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예. 걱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 시험 문제가 여기에요. 관해서라고 하는 worry about까지는 다 맞추고 ing 붙는 것까지 다 맞추거든요.
예.
근데 여기에 태를 틀려요. 태.
해.
판단하는 거예요. 판단 받는 거예요. 우리가 받는 거니까 be judged 해놓고 being이에요.
는.
Be judged 만들고 being 된 거예요. 그 다음 얘는 다른 사람들이에요. 낯선 사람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보는 거예요. 낯선 사람을 보는 거니까 얘는 능동태 seeing.
너는 능동.
얘를 많이 틀리겠죠. 애들이.
예.
그러니까 시험 문제가 또 여기서 난다. If랑 will은 못 쓴다 그랬죠. 현재만 쓴다 그랬으니까.
네.
만약에 네가 문제가 하나 있다면 네가 뭐 하지 못하는 문제 can't share 공유하지 못해요. 어? 뭐를? 목적어 없어요. 목관대 that이고 선행사는 problem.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니까 that도 되고 which도 되고. 우리가 공유한다는 얘기는 말한다예요. 너의 가족과 친구에게도 하지 못하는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try ing 시험 삼아 해보다. Talking 된 게 중요해요. To talk이 아니라. 뭐 해봐라. 낯선 사람한테 말을 해봐라. Feel better. 기분이 좋아지는데 much 훨씬 더 좋아질 거다. 이해가 됐나요?
비교급 앞에 훨씬.
비교급 앞에니까 훨씬이 되겠죠. Many 안 되죠? Very도 안 되죠?